필승 여러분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의 안녕하대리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뒤쪽에 보이시듯이 이렇게 조선의 파나메라 스팅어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일단 강조드릴 부분은 또 금액입니다. 오늘 얼마에 가지고 나왔냐? 바로 천육백이십만 원에 가지고 나왔어요. 자, 스팅어 차량이 천육백이십. 일단 딜러 전산을 보면은 전국에 백이십오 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우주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신에 주행거리는 조금 다소 있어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기아의 스팅어 가솔린 이 점 영 터보 프라임 등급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십사만 사천가량 달렸고요. 십팔 년 팔월에 등록된 십팔 년형으로 나와 있어요. 렌트 이력 없는, 그러니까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어요. 교환 부위는 앞에 본네트, 그리고 프론트 휀다 하나, 앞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세 개만 단순 교환 있어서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고요. 하부에서는 미세 누유나 누수 하나도 없는 성능 올양호 차량을 오늘 천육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다소 있다 해도 요 금액대면 정말 정말 저렴해요. 전산에서 얘랑 키로수 비슷한 애들을 봐도 얘가 정말 걔네들 대비해서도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지금 뒤쪽에 보이시듯이 이렇게 G색 바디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거기 안쪽에는 뭐 통풍 시트까지 들어있고요. 폼 프로젝션까지 되는 차량이니까 이 차량 제가 그러면 지금 바로 외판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G색 바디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 색깔 자체가, 색상 자체가 스크래치나 뭐 이런 부펜이 생겨도 티가 많이 안 나는 색상이고요. 세차 안 하고 먼지 쌓여도 티가 잘 안 나는데, 일단 이 차량은 본넷 위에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살짝살짝의 부펜은 이렇게 어, 스톤 칩 때문에 아주 아주 살짝살짝은 보여지는데 전체적으로는 약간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앞쪽에 그릴 부분도 상당히 깨끗하죠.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일절 없는 차량이고요. 돌아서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끝쪽에 아쉬운 주차 스크래치는 이렇게 약간 약간 있습니다. 대신에 tread가 이 차량 좋습니다. 앞쪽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에 리피터. 자, 그리고 이 차량 또 버튼 시동이 들어가는, 당연히 버튼 시동이 들어가는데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들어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키가 두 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앞쪽 휀다부터 뒤쪽까지 쭉 봤을 때 깨끗한데 딱 하나 말씀드릴 부분은 이거 클로즈업 한 번만 해주세요. 이쪽에 아주 미세한 dent가 조그만한 게 있어요. 카메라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미세한 dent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세미 튜닝 예쁘게 해놓으셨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휠 컨디션, 여기도 끝쪽에 아쉬운 주차 스크래치 약간만 존재하고요. 제가 타이어 많다 그랬잖아요. 뒷타이어 신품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이동하셔도 뭐 리드 부분이나 썬팅지 이런 거 다 깔끔하고요. 레터링까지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순정으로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이 스팅어 차량의 또 매력, 자, 트렁크 공간이 이런 식으로 해치백 형식으로 열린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공간은 한 요 정도 나와요. 지금 안쪽에 이런 식으로 코일 매트 같이 들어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간단한 짐 넣기는 충분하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쪽 외판부도 한번 볼까요? 조수석 쪽 외판부도 전반적으로는 깔끔한데 확실히 운전석 쪽보다는 이쪽이 조금 더 생활감이 있습니다. 여기에 미세한 dent 있고요. 이쪽 한 번만 클로즈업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부펜이랑 dent 요 정도 있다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전반적으로는 차량 컨디션 훌륭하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타서 나머지 설명해 드릴게요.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탑승은 하지 않고 있는데 일단 천장 컨디션은 깔끔한 편입니다. 아주 미세한 오염들은 거의 없네요. 아, 진짜 미세한 거 하나 여기에 딱 진짜 조그만한 거 있고요. 그거 말고는 깔끔하다 봐주시면 돼요. 시트 컨디션은 뒷좌석에 거의 사람이 타지 않은 것 같아요. 주름도 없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는 거 당연합니다. 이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깔끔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 스팅어 차량이 지칠십 차량이랑 비교 대상이 많이 되잖아요. 지칠십 차량보다 뒷좌석이 더 넓게 나왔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지칠십 차량의 경우 뒷좌석에 거의 사람을 태울 수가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요 스팅어 차량은 뒤에도 충분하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에도 벤트 자리하고 있고 십이 볼트 시가잭과 함께 충전 단자함 있습니다. 이 열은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고요. 그냥 강조드릴 부분은 시트가 상당히 깔끔하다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일 열 넘어가서 나머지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시죠. 자, 여러분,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랑 같이 키가 이렇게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키 두 개라 봐주시면 되고, 제가 지금 이쪽 문 열어놓고 시동 건다는 거 알아주시면 돼요. 자, 부드럽게 시동 일 발에 아주 잘 걸렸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삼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들어와 있는 경고등이나 알피엠 부조현상 떨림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스티어링 컨디션은 위쪽에 요 정도 살짝의 사용감만 있고 전체적으로는 깔끔하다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볼륨 컨트롤과 함께 핸즈프리 있고요. 오른쪽에 크루즈 기능 있습니다. 와이퍼는 여기 있고요. 어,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로 이렇게 들어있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지금 실내등 잘 나오고 있고요. 선글라스 수납함, 그리고 하이패스가 내장된 하이패스 룸미러, 앞유리 깔끔, 대시보드 깔끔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센터 fascia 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있어요. 또 연식 좋은 놈이기 때문에 폰 프로젝션 당연히 가능해서 여기 애플 카플레이, 뭐 미러링크 이런 거 다 된다. 터치 패널도 상당히 잘 먹고요. 라디오 상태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금속인 여러분을 송도 컨벤시아로 초대합니다.
손경제가.
자, 이렇게 음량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 아래쪽에 여러 가지 컨트롤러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공조기 들어있고요. 이렇게 키게 되면은 지금 내비게이션의 동기화도 잘 되고 풍량 굉장히 빵빵하게 이렇게 잘 나오는 차량이다 확인해 주시면 돼요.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있고요. 십이 볼트 시가잭, 충전 단자, 유에스비 옥스선 있습니다. 기어 콘솔 라인 따라서 내려오시면 이구 컵홀더 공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기어 콘솔 아래로 보시면 이렇게 일열 열선 시트와 함께 통풍까지 들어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에 이렇게 놓고서 요 버튼 눌러주시면 후방 카메라가 보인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핸들 어시스트 기능까지 들어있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천육백이십만 원에 조선의 파나메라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전국의 백이십오 대의 스팅어 중에 가장 저렴한 요 녀석 오늘 우주 최저가로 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시고 마무리하실게요. 가시죠. 자, 본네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저랑 같이 이 차량의 외부와 내부 그리고 엔진 소리까지 다 들어보셨는데요. 오늘 금액 정말 제가 강조드렸잖아요. 천육백이십만 원, 전국 백이십오 대 중에 가장 저렴한 이 차량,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이었지만 그거를 감안할 만큼 금액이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안쪽에 보셨다시피 이 차량 기본 옵션은 다 들어있습니다. 통풍까지 들어있고 뭐 전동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런 거 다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보셨다시피 네 쪽 다 타이어 많은 차량, 오늘 천육백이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조선의 파나메라 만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언제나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안연아 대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